오케이, 야, 따라와, 따라와, 따라와. 일로와. 아, 쉣. 아, 쉣. 아, 야, 죽겠다, 죽겠다, 죽겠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, 야, 망했다, 망했다, 망했다. 오, 쉣. 오, 씨. 오케이. 일로와. 전설의 화살을 보여주지. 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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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나! 두나 시킨 후 공격. 살 네 개. 마지막이다. 전화의 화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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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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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, 일로와. 오케이, 이걸로써 네, 이십팔 주 모드 엔딩입니다. <laughs> 예, 우리 다, 예, 뭐, 다 만들어본 템은 다 만들어봤고, 뭐, 안, 안 해, 안, 안 만들어본 거 하나 있거든요? 붕대인가, 뭔가? 그거 뭔지 좀 볼게요. 으, 그거 하나 했기 때문에, 잠깐만요. 아, 여섯, 이게 체력 채워주는 거구나. 뭐, 이걸로써 여러분들 끝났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유튜브, 네, 좋아요와 많은 구독 부탁드리고요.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다음 모드도 네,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합니다. 이거로써 비제이 진호였습니다. 네, 수고하세요.